자, 이제 마지막 시간이고요. 어, 한번 큰 흐름을 다시 얘기를 해드릴게요. 우리가 어떻게 요청을 했었는데 요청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요청할 건 어디에 나와 있죠? 그 정보가. 자, 이게 프로젝트 이름이고 URL mapping properties를 보면 어떻게 요청해야 되는지 나와 있거든요. URL mapping properties를 열고 보겠습니다. 이거죠, 이거. 요렇게. 이렇게 요청할 수 있군요. 그죠? 그래서 맨 첫 페이지를 보려면은 메뉴 점 에이치티엠엘이었습니다. 기억나죠? 예. 자, 이렇게 했을 때에 응답하는 페이지는 누구죠? 이걸 또 얘기를 한다면 응답해야 되는 페이지는 이 유알엘에서 view name이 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앞쪽에 뭘 그 prefix로 뭐가 있죠? 자, web inf slash jsp slash 그리고 점 제이에스피는 postfix 요렇게 응답할 거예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메뉴 점 그 에이치티엠엘에서 리스트를 회원 목록을 누른단 말이죠. 그러면은 유알엘이 이렇게 돼요. 요렇게 넘어가겠죠. 그러니까 메뉴 점 제이에스피에서는 어떤 로직이 있냐면은 A 태그로 href에 뭐라고 되어 있더라? 바로 이게 등록돼 있더라 이거예요. 이렇게. 그죠? 뭐 회원 목록이라고 눌렀을 때에 유알엘이 이렇게 바뀌죠. 그러면은 얘는 역시 누가 응답한다고요? 얘는 응답하는 애가 view name이 얘입니다. 그죠? 얘가 view name이니까 prefix를 자 붙이고요. Postfix는 점 제이에스피. 얘가 응답하게 돼 있어요. 맞죠? 계속해서 하겠습니다. 얘입니다. 이거 이거 이거. 사용자가 저렇게 요청했을 때 이거 아까 했었던 건데 정신을 못 차리면 아마 기억도 안 날 겁니다. 요렇게 요청했을 때에 질문 들어갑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뭐다? 이거일 거잖아요. 응? 얘도 얘, 얘겠지라고 생각하면 잘못된 거죠. 어? 얘는 얘가 아니에요. 이유는요? 혹시 이유 아십니까? 이렇게 요청했을 때에 add 점 제이에스피 자체가 없어요. 얘는 왜 얘가 아니죠? 자, 얘만, 얘만. 자, 여러분 봐봐요. 이건 회원 가입에서 가입 버튼을 누른다거든요. 가입 버튼 누르면 디비 갔다 와야 되겠죠. 점두니까.
네.
예. 그러고 나서 다음 화면 누구다? 메뉴예요, 메뉴. 그래서 얘만 어떻게 했냐면은 redirect 했다니까요. 그래서 view name이 얘는 어, member slash add가 아니고 얘가 view name이 아니고 view name 자체가 뭐였냐면 redirect, redirect 콜론에 뭐? 자, 프로젝트 이름 MVC 테스트 일이고요. 어, 내가 뭐라고 등록하면 됩니까?
여기다 뭐라고 등록해야 돼요? 그쵸? 메뉴 점 에이치티엠엘. 이거 이거. 이렇게 해야만 요 화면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redirect 해야 돼요. 나머지는 다 forward예요, 지금. 근데 얘만 어떻게? redirect 콜론이었다 이겁니다. 자, 기억이 나시죠? 일 차 얘기했고요. 자, 그러면은 어 리스트 점 do라고 했을 때에 유알엘이 그렇게 넘어가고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죠? 나머지 없앨게요. 이거 얘기하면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렇게 요청했을 때에 요렇게 요청했을 때에 화면 이동만 하니까 DB 안 갔다 오고 어, 메뉴 점 제이에스피가 응답을 해요. 자, 그러면은 회원 목록을 눌렀다. 그러면은 member list에 가겠죠. 카테고리가 멤버로 넘어왔기 때문에 member 점 properties에 이건 다 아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카테고리가 없으면은 얘는 어디에 있는 겁니까? 메인에 있는 거죠. 어쩌고저쩌고. 얘는 얘는 카테고리로 넘어오니까 member 점 properties고 요 이름이 여기에 등록돼 있을 것이다 라는 거는 다 아시는 거잖아요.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뭘 하나 만들어 봐야 된다? 바로 요렇게 bean name이 찾아왔을 때에 kr 점 co 점 서울아이티. 자, 이거 너무 기니까 갖다 붙일게요. 자, 이거 얘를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이거지. list controller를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이거예요. 자, 얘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걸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사용자가 유알엘에서 이렇게 요청했을 때에 어, do get method를 호출한다는 것까지는 아시겠죠? Do get. 그러면 do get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난다? 첫 번째 줄을 외우는 게 좋을 겁니다. 컨트롤러 객체를 찾아옵니다. 컨트롤러 객체. 근데 컨트롤러 객체를 찾으려면 누구를 알아야 돼요? 여기서 이제 질문을 할게요. 이제 이게 이제 논리적인 건데 컨트롤러 객체를 알려면 어떤 파일을 뒤져야 되지? 여기 파일이 지금 member 점 properties, main 점 properties 있고 URL 매핑이 있거든. 음, 사용자가 이렇게 요청을 했을 때요. 이거 세 개 중에서 뭘 뒤져야만 컨트롤러 객체를 얻어올 수 있을까요? 먼저, 먼저 URL mapping 점 properties를 뒤져야 돼요. 이유는요. 사용자가 유알엘에 이렇게 요청했죠. 그러면은 이걸 먼저 찾아야 될 거 아닙니까? bean의 이름을 찾아야 된다는 소리예요. bean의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곳이 어디다? URL 매핑이에요. 그래서 다시 URL 매핑의 클래스 이름은 뭔데? 이 정보를 가지고 있는, 이 map을 가지고 있는 클래스 이름은 뭐야? Simple URL Handler Mapping이거든. 어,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여기에 Simple URL Handler 어, Mapping, Simple URL Handler, 아, Handler Mapping. 어우, 이름이 너무 길어. 점 get controller야. 이제 이해됩니까? 왜 첫 번째 줄에 요렇게 사용자가 요청하면 왜 Simple URL Handler Mapping에 가나? 이걸 느낌적으로 기억을 해야죠. 아, 유알엘이 여기에 있으니까.
그래야 bean name을 찾을 거고. 자, 그러면 bean 객체는 어디에 등록돼 있는데? Bean 객체는 member 점 properties에 등록돼 있죠? 그러면 이거를 객체 모델링한 클래스 이름이 뭔데? 이 정보를 가지고 있는 클래스 이름 뭔데?
어플리케이션.
Application context를 그래서 여기에다가 넘기는 겁니다. Application context. 응? 응. 이제 이해하셨어요?
된 것 같아요.
응, 응, 이해하셨죠? 아니, 그리고 application context만 넘어가는 게 아니라 request까지 넘어가. 이유는 사용자가 유알엘에서 이렇게 요청을 했잖아. 그러면은 이것만 가지고 오는 method가 뭐? Request 객체, request 점 get request URI, request 점 get context path, request 객체를 계속 써. 그래서 그래. 그 로직까지는 제가 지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런데 이 다음 문장은 너무나 확실하게 뭐다? 이 다음 문장은 외울 필요도 없어, 사실은. 왜? 컨트롤러는 다형적 변수야. 다형적 변수는 자동으로 누굴 호출하니? 그래, overriding 된 method. 그의 이름이 요청을 처리하다라는 의미로 handle request. 그러니까 사용자가 요청했으니까 요청 처리해줘야지. 그래서 요청을 처리하다 이고요. 이 handle request의 return type이 뭔데요? 이 method의 return형은. 아, 이거 외워야지. Return형이 뭐예요? Return형은 model and view입니다. 예, model and view. 음, 컨트롤러 객체를 얻어오고 list 점 do라고 했을 때요. 그럼 컨트롤러는 member list controller 객체일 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죠? 요 객체일 거다. 그리고 handle request를 호출할 거고, 자, 여기 전달되는 거는 request랑 response가 전달돼요. 여기 handle request에는. 어, 왜 이것도 생각을 해보시면은 handle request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될까요? 만약에 member list controller야. 그러면은 handle request 로직을 여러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짤 줄 알아야 돼요. DB 연동은 해야 되겠죠. 그래서 DB 연동할 때 제가 서비스 facade를 오늘은 수업을 안 할 것 같고요. 시간상 좀 부족할 것 같고 서비스 facade는 다음 수업 시간에 할게요. 로그인 하면서 서비스 facade의 얘가 디에이오라고 생각하면 돼요. 얘가 가지고 있는 멤, 그 method 중에서 어, 우리가 select member list라고 해야 되죠. 원래는 <clears throat> 디에이오의 select member list잖아요. 근데 얘는 get member list라고 돼 있어요. 단순히 그거 차이예요. 그래서 얘가 return하는 거는 뭐다? 리스트. 어, member bean이죠. Member bean. 여기까지 이해하시겠나요? 이거? 이 부분 이해하셨습니까?
얘가 디에이오고 get member list 해서 회원 목록을 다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member 디티오의 이름을 제가 member bean이라고 해놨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나서 들고 와서 어떻게 할 거냐면 return, return new 어, model and view에다가 뭘 넘겨야 되죠? 여기다 넘겨야 되는 게 뭐냐면은 하나는 다음 화면에 이제 전달되는 거. Map이죠, map. Map 형태로 전달돼야 된다 그랬죠? 데이터베이스에서 들고 왔던 이거를 map에다가 넣어줍니다. Put 해가지고 어, 이름을 mlist라고 할게요. 이거는 우리가 정하는 거니까 리스트를 이름은 mlist고 리스트를 전달합니다. Map. 그리고 view name. View name을 어떻게 가지고 와야 되죠? 자, 이렇게 요청했을 때 이렇게 요청했을 때는 view name은 얘죠. 이거를 추출해 가지고 여기에 세팅을 해요. 그럼 세팅했다고 보십시다. 이렇게 따라왔죠? 그러면은 model and view를 가져왔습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자, 여러분 지금 servlet이죠, servlet. Servlet이 어, 멤버 변수가 세 개였죠. 어, 멤버 변수가 누구누구였냐면은 application context, simple URL handler mapping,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누굽니까? Internal resource view resolver 써먹은 흔적이 없죠. 이제 여기서 해야죠. 화면 해결자. 이제 화면을 이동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internal resource view resolver resolver 점 resolve view, 화면을 해결하다. 화면 해결하러 갈 거예요. 아시겠죠? 세 줄밖에 안 됩니다, 지금. 그래서 화면 해결하러 갈 건데 여기에 넘겨주는 것이 누구냐면 여기에 넘겨주는 게 model and view를 넘겨요. Model and view가 뭘 가지고 있어서? 어, view에 대한 정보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model and view도 넘기고 request도 넘어가고 response도 넘어가요. 이유는요. request 점 get request dispatcher, response 점 send redirect 이 로직들이 어디에 있다? 예, internal resource view resolver에 있잖아요. 당연히 매개 변수에 이렇게 넘어가죠. 이해가 되셨을까요? 예. 그래서 자 <clears throat> 당연히 지금 view name이 redirect 콜론이 있다, 없다? 없잖아요. 그래서 internal resource view resolver의 resolve view라는 이 method를 같이 한번 작성해 보자고요. 봐봐요. 이거를 그대로 데리고 와가지고 자, 여기 internal resource view resolve고 method는 얘 반환이 일단 없는데 얘는 매개 변수로 어, 요런 곳을 가지고 옵니다. 매개 변수 이런 거 받고 자, 여기서 여기서 만약에 해가지고 만약에 view name이 자, view name을 어떻게 가지고 올 수 있죠? View name 이런 로직이 들어가 있었잖아요. View name 점 뭐 index of 뭐 redirect 콜론이 뭐와 같으면은 어 마이너스 일과 같다라는 것은 화면 이동을 어떻게 할 것이다? Forward 할 거죠. Request dispatch forward, forward 할 거잖아요. 이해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어, response 점 send redirect 할 겁니다. 이렇게 적어놓고 대충 view name 어디서 가져옵니까? View name. View name을 누가 들고 있다고 했죠? View name 정보를 가지고 있는 애 누구다? 어떤 클래스다? 어, Model and View입니다. Model and View. 그래서 어, view name을 어, Model and View에서 get 뭐 view name으로 가져와야 되겠죠? 그래서 물어봐야 되겠죠? 야, redirect 콜론이 있어 없어? 근데 이제 redirect 콜론이 없어요. 여기 보시면은. 맞죠? 예, 없으면은 forward 할 건데 forward 하시기 전에 뭐 어떤 로직이 있다고 알고 계십니까 혹시? Forward 하기 전에 어떤 로직이 있어야 되겠어요? Forward가 제일 강조했던 게 제가 뭐예요? Request의 주소값이 다음 페이지까지 전달된다 라는 거 강조했잖아. 그러면은 request의 객체가 다음 페이지에 전달된다는 거는 request에다가 뭘 할 수 있다? Set attribute를 해요. 예. 뭘 세팅하냐면요. 아까 제가 map에다가 세팅해놨던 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이거를 이 이름으로 그대로 집어넣고 뭐를 이 값도 그대로 여기 집어넣을 거거든요. 이걸 세팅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다가 이렇게 고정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Internal resource view resolver는 매번 호출되는 공통적인 클래스인데 그러면 이 로직을 어떻게 짜야 될까요? 이 로직을 어떻게 짜냐면 이렇게 짜겠죠? 자, for에 콜론에 map이 엠에이브이가 뭘 가지고 있다? 자, Model and View는 뭘 가지고 있다고요? View name하고 또 하나 더 있잖아. Map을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엠에이브이가 Model and View가 뭘 들고 있냐면 get object, model object. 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말만 하면 안 되니까. 어? 모르겠으니까 봐야죠. <clears throat> 얘가 들고 있는 게 Model and View의 멤버 변수를 보면 됩니다. 얘가 model object를 가지고 있잖아요. Map을. 예. 그래서 get model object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그래서 여기에다가 다시 자, 이 부분 어, 엠에이브이가 가지고 있는 Model and View가 가지고 있는 get model object, model object 맞죠? Get model object 하면 얘가 누구다? <laughs> 얘가 map이니까 점 keySet. <laughs> 여러분, 이거 뭔지 알겠어요? 이거 제가 자꾸 method chaining 했는데 이거 이해됩니까? 이거 return형이 map이고 예? 그러면은 키 값만 들고 와라. Return 타입이 set인 거 아시죠? Set string. 그럼 뭐가 들어가 있다?
한 개 들어가 있어요. M list. 키 값은 한 개. 그러면 앞에다가 string key key. 그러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됩니까? 이제 키가 들어가면 되죠. 값은 어떻게 들고 와요? 자, MAV get model object를 두 번 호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면 좀 안 좋으니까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뭐를 map을 가지고 올 거잖아요. String 콤마 object라고 돼 있을 거 아닙니까? 예? 그럼 map 점 keyset이었을 거고. 그러면 여기에 뭐 map 점 get map 점 get 키 값 줄게, value 값 주라. 즉 이걸 세팅을 해요. 많이 어렵나요? 이 부분. 여러분, response send redirect에는 세팅하는 로직 없다. Request의 주소값이 다음 페이지에 넘어가지 않, 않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 왜 있잖아. 어, 여러분 알기로 영역이 네 개나 있잖아. Set attribute 가지고 있는 애가 page context, request, session, application 네 개 있죠. 왜 하필 request일까? 왜 request에다 세팅하지? 세션이면 안 되나? 뭐 그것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왜 request이지? 세션 하면 안 되나? 자, 이유는요. 이유는 여러분, 내가 회원 목록이라고 눌렀죠? 그럼 DB 갔죠? 그럼 데이터 목록을 들고 왔죠? 그거 다음 페이지에 보여주고 나서 메모리에 계속 남아있으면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안 좋잖아. 메모리 낭비잖아. 다음 화면에 보여주고 끝! 그게 request 객체잖아. Request 다음 화면에서 보여주고 끝! 메모리에서 삭제. 그러려고 그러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세션, 세션이면 안 돼. 세션에다가 set, set attribute 하고 다음 페이지에 보여줬지? 그러면 로그아웃 하기 전까지 계속 남아있어, 서버에. 그럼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resolve view에서는 세팅을 하는 로직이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 forward 할 거죠? 화면 이동할 거잖아. 어떤 화면이 응답하니? 아까 조립을 해봤지만 어, 이렇게 요청했을 때는 뭐 web dash inf. 자, 이제 마지막에다 적을게요. 이제 끝으로 화면 이동할 겁니다. 실제로 web dash inf 밑에 JSP 밑에 멤버 밑에 list 점 제이에스피가 응답할 거잖아. 여기에는 어떤 로직이 있어야 되겠니? 이렇게 했지. Request set attribute 했지. 그럼 여기에는 당연히 그쵸. request 점 get attribute가 있죠. 여기 보여드릴게요. list 점 제이에스피를 여니까 아, 이런 로직이 있군요. request 점 get attribute.
나는 아까 mlist라고 했지. 이 실제 로직에는 member list라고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름 정해준 걸로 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러니까 내가 필기하면서 여러분한테 하면서 내가 여기에다가 뭐라고 했니? mlist라고 했지? 그러면 mlist라고 받아야 되겠지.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로직에는 member list라고 했기 때문에 member list로 받아왔네요. 왜 형변환합니까? return type이 object라서 그래요. 예. 그래서 이렇게 화면에 뿌리고 있네요. 그리고 이거 수업 안 했습니다. Suppress warning. 이거는 annotation 거의 끝나갈 때 합니다. 예, 제가 해드리도록 하고 아무튼 이렇게 돼 있네요. <clears throat> 됐습니까? 자, 오늘의 과제를 내겠습니다. 과제, 과제입니다. 여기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은 회원 목록을 누르겠습니다. 회원 목록. 제가 회원 목록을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다가 여기 보시면 회원 목록 있잖아요. 오른쪽 버튼 눌러볼게요. 페이지 소스 보기. 여기 A 태그에 href에 뭐라고 돼 있어요? 샵이라고 돼 있죠. 자, 그런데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아이디 칠십칠을 클릭을 했어. 예? 그러면 다음 화면 뭐 나왔으면 좋겠는데? 회원 상세 페이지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해하셨죠? 그래서 과제는 이렇게 됩니다. 잘 듣고 과제 해와야 됩니다. MVC 패턴으로. 내가 예를 들어서 아이디 칠칠일을 누르잖아요. 그럼 유알엘이 어떻게 바뀌냐면 요래 바뀝니다. 멤버 슬래시 어, 아이디. 음, 그니까 뭘 하고 아까 어, 멤버 아 deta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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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디테일 됐나요? 예, 디테일 점 do야 에이치티엠엘이야.
상세니까.
상세니까 do 해야지. 맞죠? 그렇잖아. 그럴 거잖아. 아이디 칠십칠이면은 내가 이거 회원 정보 보려면은 메모리 없잖아. 그거 가가지고 where 조건절 적어가지고 회원 한 명 가져와야 돼. 그래서 여기에 뭘 보내야 돼? 아이디는 아이디 칠십칠. 아이디 칠십칠을 눌렀을 때다. 그러면은 아이디 만약에 일 번을 누르면 어떻게 되어야 돼? 아니, 물음표 아이디, 아이디 일이라고 날아갈 거잖아. 이해돼요? 이해되셨습니까? 아니, 아이디 일을 누르면 아이디 일이 날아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기 봐봐. URL mapping properties에 뭘 등록해야 되니? 이거 등록해야 된다. 디테일 점 do 등록해야 돼요. 이해됐어요? 아, 힌트 주잖아. 이게 URL mapping properties에 등록돼 있어야 돼. 그러면은 얘, 얘 DB 갔다 와야 되지. 그래서 bean의 이름은 member detail 점 뭐 detail controller 됐니? 그러면은 어 member 점 properties에는 뭐 아니, 당연히 여기에 등록돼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당연히 이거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멤버 뭐 컨트롤러가 있어야 되겠죠. 그럼 이건 여러분이 만들어야죠. 이해돼요? 그럼 또 질문할게. 이렇게 요청했을 때, 이렇게 요청했을 때 view name이 어떻게 되니? 얘지. 아니, 맞잖아. 얘가 view name이잖아. 그러면은 얘는 뭐 슬래시 어 웹 다시 inf inf 슬래시 jsp 슬래시 멤버 밑에 있는 detail 점 jsp 여러분 만들어야 되겠지. 이건 redirect 하는 게 아니야. 이거 그대로 가야 돼. Redirect 아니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디테일 점 제이에스피를 여러분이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면 member detail controller에는 뭘 호출해야 되는데? 서비스 facade에 DB 가야 될 거 아니야. 서비스 facade는 뭔지 안 배웠지만 얘 인터페이스 열어볼게. 서비스 facade에 열어보니까 이런 게 있네. 뭐 불러야 될 것 같아? 뭐 호출해야 돼요? 아니, 이거라는 거 뻔히 보이잖아. 회원 한 명. Get member 불러야 될 거 아니에요. 얘는 회원 리스트고 얘는 insert네. 그럼 얘 회원 한 명 데리고 오는 건 얘잖아. 얘를 호출하면 돼. 어? 얘를 호출해야 돼. 얘를. 이거 호출. 호출. 끝이야? 디비에 가니까 이거 줬지? 다음 화면에 뭘 전달해? 다음 화면에 뭐 전달? 회원 한 명 정보 줘야지. 한 명 전달. Set attribute를 하라는 소리잖아. Get member 답 다 알려주다. Get member 호출해야 되고요. 다음 화면에 회원 한 명 전달이라는 건 get member가 return하는 게 자바빈즈 한 개잖아. 그거를 request에다 세팅을 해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야 다음 화면에서 아이디 피더블유 address tel을 출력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